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는 밀어줘야 돼요. 한 이게 질럿이 뽑으면은 두 명까지 가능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링, 링, 링. 열두 시, 열두 시. 링.
지하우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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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날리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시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아, 뭐야. 아, 이거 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카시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 일단 처리했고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홉 시 갑시다. 아홉 시. 아홉 시 바로 보고. 아홉 시 보고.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지하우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성크를 많이 했는데 이거 못, 못 뚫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잠깐만, 근데 성크 쓸까? 오, 오, 팍팍 뜨네. 오, 좋아, 좋아.
이샤투.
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스모, 스, 스폰이 만만. 스포, 스폰이가, 스폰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 좋, 좋고요. 어, 달려라, 달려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지금 여섯 시하고 저기 가거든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근데 제가, 제가 입구를 좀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저한테 올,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환영해라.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업그레이드 완료.
자, 해 가줄게요.
내가 돌아왔다.
지하우스.
카사헬 템플라.
내가 돌아왔다.
아, 근데 왜, 왜 이렇게 병력이 없어 우리 팀? 큰일이네. 병력이 얼마?
같은 생각.
연구 완료.
내가 돌아왔다.
물량이 나도 왜, 왜.
내가 돌아왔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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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반대로 가야 되니까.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하다.
벙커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원하는
자, 잡아볼게요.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일단 잡아볼게요.
그리 되리라.
스톱! 아, 스톱! 어, 전기 동박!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일단 저 계속 잡아야 돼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물량, 물량 가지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일단은 여기 해처리 잡아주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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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성신바람. 내가 돌아왔다. 성신바람. 내가 돌아왔다.
오버킬, 어, 오버킬을 해주니까 좀 낫긴 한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그, 빨리 잡, 빨리 잡아야 돼요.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사칼라타스 나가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아, 이게 또 막히네. 아, 이래서.
알았다.
물량, 물량 가져와야 되는데, 물량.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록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날 환영해라.
어, 캐리어 좋아요. 일단 뭐, 지금 상황에서는 캐리어가 낫긴 하죠.
내가 돌아왔다.
일단 중앙 쪽으로 해서 뽑아두고, 럴커 갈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제 여기만 잡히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여섯 시, 여섯 시 먼저 빨리 끝내고.
간다! 전기 통닭! 아이.
교전 중입니다.
까비, 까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까비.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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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좋아, 좋아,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목숨을 위하여. 내가 돌아왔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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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 됐어요, 됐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좀 힘들었네. 포폴 비해서 좀 힘들었네요. 체감상, 체감이 좀 체감이 너무 힘든데. 쉽게 쉽게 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힘들게 했겠어요, 저거. 아, 수고하셨습니다.